이번 주 수확한 제철 경제 이슈 맛있게 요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제 막 대선 순회 공연 마치고 돌아온 뉴스공감의 경제 해설사 박시동 경제평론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론가님.
네, 안녕하세요. 박시동입니다.
예, 오랜만에 뵙네요.
아, 예, 몇 주간 잠깐 좀 쉬었는데요. 이게 다시 또 찾아뵙게 돼서 저도 기쁩니다.
예. 쉰 게 아니라 굉장히 대선에서 큰 역할을 하셨다는 얘기가 막, 예.
아예 큰 역할은 아니고요. <laughs> 뭐 나름 네,
경제 자문도 하고 이렇게 뭐 조언도 했다라고 하는데 그 성과 결실이 좀 잘 맺어지기를 저도 바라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저도 뭐 예, 희망을 가지고 예, 앞으로 지켜봐야죠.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재명 정부 경제 얘기, 경제 정책 뭐 이런 거 좀 오늘 집중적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느낌은 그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이제 새 대통령이 들어서기 전에 많은 위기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경제로 따지면은 1997년, 98년 외환위기만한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때는 정말 그때 그런데 그렇다고 그때 정치가 불안정했냐? 딱히 그러지는 않았어요.
네,
2017년에는 대통령이 처음으로 탄핵이 돼가지고 전국이 굉장히 어지러웠어요.
네,
그렇다고 경제가 그렇게 어려웠느냐? 반도체는 그때 굉장히 호황이었고 경제 지표는 나쁘지 않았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이번에는 정치도 엉망, 경제도 엉망.
네,
이게 그러니까 복합 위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일단 경제상 뭐 정치는 우리가 다 얘기도 잘 듣고 아니까 내란 상황에 이은 지금 상황. 경제는 지금 지표가 좀 어떤지 좀 설명해 주시죠.
일단은 사실은 이제 새 정부가 출범한 지 이제 오늘 이틀째인데요.
예.
지금 이 출범하는 이 순간에 어떤 경제 상황에서 출발하는가, 그 쉽게 말하면 출발선, 한국 경제 현재 주소, 이걸 일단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예.
몇 가지 지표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지표 앞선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아까 우리 앵커님께서 IMF 말씀 주셨습니다마는 저는 IMF 때보다도 힘들다.
예. 아, 그때보다도 힘들어요?
그래서 사실은 예, 경제적으로만 보면은 절벽 위에서 시작하는 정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일단은 경제 성장률 측면에서 한번 말씀드리면 지난주였죠. 한국은행이 2025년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0.8로 전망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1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1이 안 된 적이 지금까지 대한민국 건국 이래 5번 있습니다.
예.
근데 보통을 늘 4번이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중간에 6.25가 있어요.
아, 6.25까지 포함해서 5번?
예, 그래서 그건 너무 심하지 않느냐. 그래서 6.25를 빼지만, 근데 문제는 6.25 전쟁통에도 0.6 성장했습니다.
예, 예. 아, 전쟁통에도 0.6?
전쟁통에도 0.6 성장했는데 올해 성장률 전망치가 0.8이니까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80년대 오일 쇼크 때, 이때는 뭐 에너지 셧다운이니까 충격이 심했죠.
예. 예.
마이너스 1.6이었고요. 98년도 IMF 때, 이때는 사실 국가 부도 상황 아닙니까? 환란.
예.
예. 이때도 마이너스 5.1. 그 다음에 2009년은 세계 금융이 마비됐었던 글로벌 금융위기가 0.8.
예.
그리고 이 2020년 코로나 때 마이너스 0.7. 그러니까 사실은 큰 재난, 환란 이럴 때만 우리가 1% 이하의 성장률을 보였는데 지금 재난이 없는데 사실상 재난급 상황에 경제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된다.
예.
여기서 출발한다는 거니까 경제적으로 보면 사실상 재난이나 마찬가지죠.
근데 이게 우리가 뭐 지금 수치를 많이 들었지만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예. 네.
전망치가 몇 개월 사이에 지금 계속 떨어졌잖아요.
정확합니다.
예.
한국은행도 불과 3달 전에 1.5를 전망했는데 예, 3달 만에 반토막을 낸 거고요.
세 달 전에 1.5요. 0.8이 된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은행의 전망치만을 또 우리가 맞다고 할 수는 없어서 제가 이번에 전망치를 내는 국내외 41개 기관 평균치를 다 조사해 봤더니요. 0.98 나옵니다.
1이 안 되네요. 어쨌든.
1이 안 됩니다. 평균 1이 안 되고요.
예.
1 미만, 1 이하를 전망한 게 21개입니다. 그리고 총 30개는 1까지 포함하면 30개예요. 사실상 거의 70% 기관이 한국의 올해 성장률을 1 이하, 0점대로 전망했다 이렇게 보고요.
예.
최저치는 0.3까지 내려가요.
0.
0.3, 0.5, 0.6 이런 거는 너무 많아요. 근데 다 권위 있는 기관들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올해 사실상 1%대 성장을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이게 일단 성장률 전망치고요. 또 하나 일단 수출이 사실 우리한테는 주요한 경제 키 아니겠습니까?
예.
수출을 먹고 사는 나라인데 뭐 3년간의 지표를 다 말하자면 너무 기니까 그냥 최근 지표, 우리 출발선만 말씀드리면 5월달 수출 통계가 나왔는데요. 마이너스 1.3 전년 동기 대비해서요.
예.
그러니까 수출도 사실은 그 예공이 꺾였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그러니까 수출이 안 좋았다가 조금 회복되는 게 조금 수치들이 계속 나왔어요. 근데 다시 꺾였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뭐 미국의 이제 관세 여파 이게 좀 있는 것 같죠?
그렇습니다. 예, 정확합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4개월 만에 이제 사실은 이제 감소세로 전환이 됐다. 이게 현 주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미중 갈등이 사실은 심하기 때문에, 근데 미중이 사실 우리에게는 1대 시장, 2대 시장이거든요. 수출로.
예.
양대 시장에서 미국이 마이너스 8.1, 중국이 마이너스 8.4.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를 주요 시장으로 하고 있는데 주요 시장 전부 다 조금 보태면 10% 정도씩 사실 수출 감소가 나왔고요. 품목별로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반도체가 생각보다는 잘 버텨주고 있고요.
예.
나머지 예를 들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마이너스 32. 그다음에 철강, 석유와 같이 중후장대 산업이죠. 우리나라를 이끌어왔던 산업들은 전부 다 현재 마이너스로 전환된 상황이기 때문에 예, 32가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자동차 마이너스 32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일단은 아까 앵커님 말씀 주신 것처럼 미국의 이제 관세 영향이 좀 있는데 현지에서 관세 때문에 미리 좀 뽑은 경향이 좀 있고요.
예.
그다음에 현지 생산을 좀 늘리자 차라리.
지금 현대차는 뭐 그 미국 현지 생산량을 70만 대에서 120만 대로 늘리겠다 이렇게 정의선 회장의 발표까지 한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주요 이제 수출의 효자 상품들을 미국 라인으로 이제 돌리면서 이런 일이 좀 벌어졌다 이렇게 보는 건데, 어쨌거나 그게 다 사실은 우리 수출 감소에는 영향이 있는 팩터들이니까요.
예.
일단은 경제 성장률이 안 좋다, 수출이 꺾였다.
예.
그다음에 이제 최악의 상황이 이제 내수인데, 내수 지표는 뭐 너무 안 좋아서 얘기할 상황이 안 될 것 같아요. 모든 지표가 다 역대급인 상황이라서 소매 판매액, 자영업자 부도율, 자영업자 연체율 사실상 다 역대급이다 이렇게 봐서 내수는 거의 움직이지는 못하고 고사 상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한 파트가 이제 재정이거든요.
예.
근데 재정은 아시겠습니다만 2023년에 마이너스 56.4조의 세수 결손이 났고요.
음.
2024년에 마이너스 30.8조가 났는데 올해가 작년하고 거의 유사한 현재 진도율을 구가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도 30조 이상의 세수 결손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나라 곳간을 열어보면 지금 쌀이 한 톨도 안 남아있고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차라리 그냥 금고를 갖고 튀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정도로 재정이 안 좋아요.
음. 아. 예.
그러니까 수출, 내수, 기업, 뭐 재정이 다 안 좋은 상황.
음.
그러다 보니까 총점으로 0점대 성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 여기서 한국 경제는 새 정부가 출발한다. 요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참 좀 답답한데 그래서 GDP 킬러 윤석열 이런 별명이 붙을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나.
네. 네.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단순히 내란, 이 비상계엄뿐만이 아니라 그 전부터 안 좋은 게 지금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아.
정확하게 3년간 깊은 불황의 골이 여기까지 왔다.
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재명 정부 이제 경제 공약과 지금 요런 현실 속에서 어떻게 이 경제를 회복시킬지에 대한 플랜들을 좀 우리가 들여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일단 큰 틀에서 좀 정리를 먼저 해주시죠.
예, 이제 좋은 플랜이 좀 있는데, 근데 그거에 앞서서 아무리 좋은 플랜이 있어도 사실은 경제는 심리고 시장의 신뢰거든요.
예.
에이, 저 정부는 못할 거야. 또는 그건 뭐 말뿐인 플랜일 거야. 이러면 사실 신뢰를 얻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의미가 있는 제가 볼 때는 지표가 있는데 어저께 정부 출범한 첫날 그리고 오늘 주가지수 상승률을 좀 주목해 봐야 된다라고 보는데 많이 올랐습니다.
음. 많이 올랐어요. 예.
어저께는 2.66 코스피 지수가 올라서 2770에 마감을 했거든요. 역대 정부가 취임한 날 주가 지수가 어떻게 됐나 제가 딱 봤는데요.
음.
민주화 이후에 모든 정부가 취임한 날 다 사실 마이너스였어요. 근데 딱 두 정부만 플러스였는데 이명박 정부 때 플러스 1.5 정도 나왔거든요.
예.
그때는 이제 경제를 모토로 사실 당선된 상황 아니었습니까? 747 등등해서.
음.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이명박표 경제 공약에 환호와 기대를 보내던 때였습니다. 충분히 저변이 충분했을 때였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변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데 이재명 정부 출범한 첫날 역대 최대 출범식 날 역대 최대 상승률을 보였단 말이에요.
예. 음.
사실 시장이 이재명표 경제에 대해서 어쩌면 희망에 베팅한 것이 아닌가, 신뢰를 얻고 있는 거 아니냐, 기대감은 반영됐다.
음.
이렇게 지금 이제 보는 지표가 하나 나왔고요. 이게 어제뿐만 아니라 오늘 이틀 연속으로 이제 쉽게 말하면 코스피가 불기둥을 뿜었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2800선을 넘어서 한동안 2500선 박스피에 갇혀 있었던 코스피가 이제 완전하게 선반영하면서 시장의 어떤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음. 예.
특히 내용이 좋은 게 한 10개월간 순매도를 기록했던 외국인들이 1조 이상 쓸어 담으면서 돌아왔다. 그래서 어쩌면 집 나간 토끼 또는 이제 외국인까지 같이 돌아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희망 섞인 전망이 보입니다.
아. 예.
어쨌거나 이런 희망에 배팅하는 시선도 근거가 있어야 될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일단 이재명 표, 이재명 대통령 표, 그럼 경제 살리기 플랜은 뭔가? 제가 볼 때는 방점이 한 3개 정도로 보이는데요. 하나는 내수, 하나는 금융시장, 하나는 성장. 요 정도로 제가 지금 추려볼 만한데 내수 회복에 대해서는 대통령 취임 연설에서도 얘기했듯이 불황과의 전쟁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얘기했고 취임 첫날 사실은 이제 퇴근을 미루면서까지 비상경제점검 TF를 발동을 일단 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30조 이상의 추경이 이제 논의는 되는 것 같고요. 소상공인 살리기, 그다음에 지역화폐 등등등을 통해서 내수의 어떤 마중물, 확장 정책 이런 걸 좀 이제 구체적으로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요거를 통해서 내수의 온기를 좀 뿌리겠다 이런 복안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금융시장 살리기인데요. 이건 후보 때도 사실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이른바 코스피 5000 시대를 열겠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단순히 뭐 코스피 올라가면은 주식 투자하신 분들 돈 좀 벌겠지 이 정도 로직이 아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경제 파트인 것 같아요.
예.
이럴 것 같아요. 시장을 매력적으로 예쁘게 만든다. 그리고 주가를 정상화시킨다. 그러면 이제 서민 중산층들이 자본이익을 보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사실상 부동산으로 흘러가는 돈이 이제는 건전하게 자본시장으로 돌 수 있다. 이런 흐름을 이제 만들겠다는 거고요.
예.
그러다 보면 자본시장이 자금 조달 기능도 회복할 것이다. 그러면 소위 말하는 벤처, 스타트업 등이 다시 한번 창업의 어떤 동력을 얻을 수 있다. 엔진이 켜진다 이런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중소나 벤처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지금 대기업들도 사실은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치킨 게임에 들어간 업종들이 많거든요. 버티는 게 지금 현재는 가장 필요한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관련한 업체들도 연일 자금 조달하면서 몇 조씩 이렇게 유상증자하고 있는데 우리 시장이 지금 그 정도 조달 능력이 안 되거든요.
예.
근데 자본시장에 살면 대기업들도 우리 시장 내에서 자금 조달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금융시장, 자본시장을 통해서 경제의 어떤 뭐랄까요? 선순환의 엔진을 좀 돌리겠다. 이런 로직이 깔려있는 정책이에요.
예.
근데 구체적인 플랜은 상법 개정을 하겠다. 그래서 시장을 매력적으로 만들겠다는 게 플랜인데, 예.
상법 개정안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에서 계속 시도를 했지만 이제 거부권, 전 정부에서 거부권 행사로 안 됐는데 이게 이제 다시 그러면은 상법 개정안을 통해서 주주의 이익을 좀 더 보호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겠다라는 거죠, 지금.
그렇죠. 맞습니다. 그동안 주주들의 이익이 많이 소외됐던 여러 가지 제도적인 부분이 있었거든요. 임원의 이사의 예를 들어서 충실 의무를 회사로 한정했던 것을 주주까지 넓힌다라든지, 그 다음에 집중투표제를 통해서 일반 주주들도 자신이 원하는 이사를 어쨌거나 이사회에 진입시킬 수 있는 길을 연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물적 분할 같은 것들이 사실 우리나라 동학개미들, 투자자들에게는 트라우마로 남아 있어요.
예. LG화학에서 예를 들면은 뭐 2차 전지를 따로 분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오랜 시간 투자하고 열매를 기다렸는데 막상 열매가 열릴 때쯤 되면 그 열매는 지배주주들이 딱 따로 떼가지고 다른 회사로 분사시켜버리는 것들, 이런 것들을 막는 여러 가지 조치들, 이런 것들이 상법 개정 핵심인데 당연히 이 저항이 좀 있죠. 개혁 조치이다 보니까 반발도 좀 있을 수 있고요.
음.
반대 의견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시장에서는 그런 걸 요구하는 것 같아요. 다 좋은데 이렇게 저항이 있거나 힘든 거는 결국에는 가장 힘 있을 때 처리하지 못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해서 의지를 사실은 좀 보고 있는데 시장은 이 정권의 의지가 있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법 개정이 통과됐을 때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들이 있거든요.
예.
지주사업종, 배당주 업종, 또 저PBR주, 현금 보유가 많은 주, 이런 주식들이 현재 선반영돼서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음. 예. 음. 음.
지주 관련한 주식들은 거의 40% 몇 달 사이에 올랐고요.
예.
이 모든 것들이 결국 금융시장의 활성화를 만들어낼 거기 때문에 증권주가 몇 달 사이에 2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재명표 이 개혁 조치가 된다라고 믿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오전에 민주당이 일단은 지난번에 거부됐던 상법 개정안을 재추진을 신속하게 하겠다라고 발표했고, 아마 후보 때 이재명 후보 시절에도 만약에 민주당이 이제 국회를 통과하면 지체 없이, 유예 기간 없이, 예를 들면 뭐 공표 후 1년 후 시행 이런 유예 기간 없이 즉시 시행하겠다 이런 얘기를 한 걸로 봐서는 시장에서는 한 달 정도 남짓이면 상법 개정안이 실효적으로 발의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그래서 지금 크게 이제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네.
이제 내수하고 이제 금융시장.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면 예.
나머지는 이제 성장입니다. 보통들 이제 범진보 진영 후보들은 대선에서 늘 형평이나 분배, 복지 이걸 먼저 하는데 이번에는 성장의 방점을 찍었어요.
분배 얘기를 많이 했죠. 예. 음.
제가 볼 때는 평소에 실용주의적인 면모를 보였던 이재명 대통령의 개인적인 면모도 있고요. 한편으로 아까 저희가 재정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복지나 분배나 형평을 얘기할 돈이 없어요, 나라에. <laughs> 그러니까 이 와중에 뭐 무슨 재원으로 뭘 해보겠다라는 얘기는 사실은 거짓말이다.
음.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논리 필수적으로 이제 성장의 방점 찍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일단 이재명표 대책의 세 번째 쿠션이 사실은 이제 성장인데, 성장 대책은 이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잠재 성장률을 먼저 회복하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잠재 성장률이라는 것은 그 나라가 포텐셜을 가지고 최대한 이룰 수 있는 도달치인데, 우리가 한때는 3%는 뭐 능히 도달하는 나라였는데 오늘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잠재 성장률은 1.5로 보는 게 맞습니다.
예. 예.
KDI 지수인데 예, 많이 떨어졌죠.
1.5요?
그것도 반토막 이상 떨어진 겁니다.
아니 보통 2% 정도를 많이 얘기했었는데 한동안.
예, 지금 1.5고요.
예. 예.
그나마도 5년 내에 특별한 변동이 없으면 0점대로 떨어지고요. 15년 내에 예, 잘못하면 아예 0이나 마이너스를 수렴한다는 게 현재의 추세입니다.
그게 그러면 일본의 30년 불황 비슷하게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기도 하고요. 뭘 해도 안 된다는 겁니다.
아.
너는 그렇게 할 수밖에 할 능력이 안 되라는 포텐셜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일단 잠재 성장률 올려놓고 그걸 터치하기 위해서 이제 실제 성적표가 거기에 쫓아가는 그런 구도를 만들어야 된다는 측면에서 잠재 성장률 3% 다시 한번 회복, 그리고 국력으로 세계 5강, 요게 이제 하나의 포인트가 됐고요. 이건 어쩌면 이제 좀 긴 호흡이고요.
음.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성장 공약 중에서 눈에 띄는 거는 AI 관련해서 100조 이상 임기 내 투입해서 다양하게 AI 관련한 산업을 통해서 경제를 이끌어가겠다. 이런 게 좀 눈에 띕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거 다 할 수 있을까? 아, 꼭 해야 되긴 하는데 정말 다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기는 해요.
네. 네. 근데 이제 시장에서는 뭐 다 할 수 있을까 없을까도 중요하지만 만약 할 수 있다고 쳐도 지금은 속도전이다 또는 소위 말하는 속도도 실력이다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음. 예. 음.
예를 들어서 뭐 20조가 됐든 뭐 30조가 됐든 35조가 됐든 추경을 통해서 어쨌거나 민생경제라든지 내수 회복에 마중물을 쓰겠다.
예. 음.
좋습니다. 좋은데 이 추경안에 대해서 반대했던 기존의 정부 여당은 뭐라고 했냐면 상반기에 예산의 75% 조기 집행하면 충분히 돈이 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지금 집행률을 보니까 5월 말 기준으로 48%밖에 안 돼요.
예.
조기 집행도 결국 안 됐습니다.
안 했네요. 그러니까 결국.
안 됐어요.
예.
근데 48%라고 했다 칠게요.
음.
그 정도의 온기가 시장에 뿌려졌냐고 보면 전혀 아니죠. 아직 내수 얼음장 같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추경 규모도 좋지만 속도전이다.
음.
이제 지금 6월이거든요. 사실상 절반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빨리 조기 추경하고 도입해서 돈이 뿌려진다 하더라도 이게 순환되는 기간을 보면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거죠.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것도 속도전이고요. 아까 말한 상법 개정도 시장 조치도 지금 시장이 한참 기대하고 있을 때, 또 달러가 약세, 원화가 절상될 느낌이 있을 때, 외국인 투자들이 들어오기 좋은 이 환경이 그나마 조성돼 있을 때, 이때 사실은 시장개혁 조치가 부응해줘야 되거든요.
음. 예.
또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리기 때문에 유동성이 거꾸로 자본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있을 때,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다 사실 이제 속도전이다.
음.
그래서 당위냐 가능성이냐는 둘째치고 할 수 있는 걸 빨리 하는 것도 지금은 중요하다.
예. 알겠습니다.
이런 의견입니다.
예. 뭐 아무래도 인내심을 오래 가지기에는 지금 우리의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고 조금 바닥이 <clears throat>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어제 비상경제 점검 TF 회의가 열렸잖아요.
네. 네.
짧게 좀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말씀해 주시죠.
일단은 조기 집행이 가능한 예산에 대한 회의가 있었던 걸로 보이고요.
음.
다만 사실은 이제 예산이 많이 풀리다 보면 지금 현재 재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채권 시장에 어쩔 수 없이 적자 국채가 발행돼야 될 것 같아서 연쇄적인 리스크가 사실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 음.
그에 따른 리스크 점검까지도 일단 화두로 오른 거는 같아요.
예.
다만 그 멤버가 이재명표 조기 추경 또는 지역화폐 예산 등에 반대하는 현 국무위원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재명표 공약을 제대로 뒷받침할 TF 멤버는 아니었다.
음. 예.
그래서 이름이 점검 TF다.
그래서 추후에 비상경제 점검이 아니라 비상경제 대응 TF가 본격적으로 돼야 뭔가 실행력 있는 플랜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미완의 회의였다. 뭐 이렇게 그래서 점검에 의의를 둔다. 이 정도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네네.
오늘 그래서 이제 또 국무회의가 열렸어요.
네.
그래서 뭐 이제 윤석열 정부 때 임명된 국무위원들이 대부분 이제 참석을 했는데, 예, 뭐 문재인 정부 때도 잠깐 그랬는데 그때보다도 훨씬 더 어색한 게 이게 이제 내란과 관련된 거기에 관련돼서 조금 수사 대상에 오를 수도 있는 분들도 상당수가 있었기 때문에.
네. 어색한 동거의 모습을. <laughs> 네. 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좀 웃어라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짧게 좀 <laughs> 설명 좀 해주세요. 웃으라고 한 얘기가.
<laughs> 모르겠어요.
예.
뭐 그 말씀을 하면 사실은 좀 이게 뭘까요? 아이스 브레이킹용 얘기라고 우리가 쳐도 같이 웃어줘야 되는데 그 말씀을 듣는 나머지 위원들이 뭐 전혀 웃음이 나지 않아서 아이스 브레이킹에는 실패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참 웃어도 웃는 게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또 경제 상황을 들어보면은 지금 웃음이 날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새 정부가 절대 실패하면 안 된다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시동 경제평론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